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제삼십육 장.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안녕하십니까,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오월 십육일 월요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창세기 삼십육 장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의 아들들과 이삭 그리고, 어, 에돔에 갔던 에서의 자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매우 간단합니다. 그래서, 어, 딱히 설교가 필요한 본문이 또 설명이 필요한 본문이 아니죠. 야곱의 아들들은 열둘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본문에서는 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뀐 이후에 하나님이 그 열두 씨앗, 그 열두 씨앗의, 어, 표상을, 표징을 보여주십니다. 큰 민족의, 어, 씨앗들이죠. 그리고 나서 이삭이 죽습니다. 이삭이 죽을 때 백팔십 세. 그렇다면 에서와 야곱의 나이는 몇 세였을까요?
어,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이삭이 육십 세에 그 쌍둥이를 낳았다라는 표현이 있죠. 그러면 야곱과 에서의 나이가 백이십 세쯤 됐을 것입니다. 야곱이 백사십칠 세에 죽은 것을 생각한다면 이것은, 어, 매우 야곱도 나이가 많이 지긋이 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때 요셉은 이십구 세로 아직까지 애굽에 있었을 때였습니다. 아마도 이쯤에 요셉이, 어, 그 보디발의 아내에게서 벗어나, 보디발의 아내의 그 시련 속에서 벗어나, 어, 총리가 될 때가 아닌가라고 많이들 추정합니다. 어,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여러분 무엇을 느끼십니까? 아, 야곱의 열두 아들들이 있었구나. 이삭이 죽었구나. 그리고 에서가 에돔으로 갔구나 라고 생각하시죠. 예, 저도 처음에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석과 성경을 계속 공부하고 연구하는 가운데 제 마음 가운데 또 똑같은 한마디가 생각났습니다. 바로 섭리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왜 열두 아들만 낳았어야 했을까요? 왜 에서가 에돔으로, 에서가 세일산으로, 에돔 땅 지역으로 갔어야 했을까요? 칠 절에 읽어보시면, 아, 삼십육 장 칠 절에 읽어보시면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여러분, 에서와 야곱은 함께 산 이후로 거부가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거부가 되었냐면, 어, 그 거주하는 땅이 가축이 먹을 풀이 없을 정도로 가축이 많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옥봉산에 우리가 함께 살고 있다면 여러분, 옥봉산에 풀을 다 먹을 정도로 가축이 많아야 하면 얼마나 많아야 하겠습니까? 예, 그럼 어제 본문, 사실은 주일 새벽 본문, 주일날 본문에 보시면, 어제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축복 내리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전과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무리, 큰 재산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한 구절 한 구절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야곱의 아들이 열둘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를 만들기 위함이셨습니다. 에서가 야곱보다 형이고, 이 세일산은 산이 험준한 지역이고, 이 세일, 머리, 염소, 털이 많은 땅, 관목이 무성한 땅 등등으로 해석하는데, 이 호리 자손이, 호리 족속의 대장이었던 이 호리가 자기의 이름을 딴 족장이었던 세일이 자기의 이름을 따서 세일산이라고 지었는데, 이 족속은 산족 마을에 사는 산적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에서가 이동한 땅은 이 무언가 가축하기에도 힘들고 산적이 되었다라는 말이죠. 본디 에서가 붉은 털, 털이 많은 자였지 않습니까? 자신의 성향 따라 거, 거기 사냥하러 갔던 것 같습니다. 여튼 비옥하지도 않은 그 땅에 에서가 야곱에게 양보를 해주어서 갔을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에서에게 사냥하기를 좋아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에서에게 좀 남자다운 그런 성품을 허락하셔서 이 비옥한 땅보다는 험준한 산세가 있는 곳으로 정말 상남자였겠죠. 이끄셨다는 것이죠. 왜 그러셔야 됐을까요? 바로 구속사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느라 이 열두 명의 씨앗을 남긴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이들에게 주기 위하여 바로 에서가 세일산의 에돔 지역으로 가게 만드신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 역사가 우리 눈에는 그냥 흘러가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 짧은 구절에 야곱의 열두 아들들과 에서가, 에서가 떠나서 에돔 땅에 정착하는 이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고 난 이에 에서의 이 세일 땅에서의 그 유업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십니다. 신명기 말씀에도 있고요. 여호수아 말씀에도 그 정복 전쟁을 할 때 에돔 땅은 놓아두라. 그 하나님께서 에서를 세일 땅, 세일산을 에서에게 유업으로 주셨다. 모세가 또한 이스라엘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야기할 때에도 에돔으로는 가지 마라. 그 땅은 에서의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주셨다. 신명기에는 직접 하나님께서 에서에게 내가 세일산을 주었다. 그의 유업으로 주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참 우리 하나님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지구의 역사를 관장하는 분이십니다. 가끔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아, 내 마음을 위로하시는 분, 내 기도를 들으시는 분, 나의 어떤 마음 연약함과 나의 마음의 어떤 슬픔과 또 나의 마음의 어떤 그 요구를 들어주시는 분이라고 여러분 혹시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예, 우리 하나님 그런 분 맞습니다. 그런과 동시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를 책임지시고 역사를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이끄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가 한 개 남았죠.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역사가 이 세상의 지도자들, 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요즘 새롭게 이제 어, 취임하고 이제 업무를 보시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등등등 수많은 나라의 지도자들이 이 나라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 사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보는 성경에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심지어 에서가 이주하는 것, 에서의 성품조차 또 야곱의 열두 아들조차 그 수를 정해놓으시고 이 모든 구속사를 이루기 위하여 역사의 한 줄기 한 줄기 한 피스 한 피스들을 정말 아름답게 조화롭게 완벽하게 마치 교향단의 하모니를 교향단의 오케스트라처럼 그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 느끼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또한 쥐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수많은 요소 요소들이 있습니다. 퍼즐 퍼즐들이 있죠. 그 중에 몇 퍼즐은 저희가 좋아하고 행복한 뭐 돈과 축복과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는 것이고, 그 중에 어떤 퍼즐은 우리가 외면하고 싶은 고난과 고통과 부정적인 요소들도 인생을 살아다 보면, 살다 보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에서와 야곱의 그 모든 종족의 사는 곳까지도 주관하신 하나님, 이 역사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맞춰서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도 붙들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처럼 인간적인 사고로, 이성적인 사고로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에 맞게 하나님의 계획에 맞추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선호도와 우리의 성품과 성향과 맞지 않게 흘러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고백해야 할 것은, 주님, 인간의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보다 크지 않습니다. 주님, 나를 향한 당신의 계획이 선하고 완벽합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월요일 이 하루 가운데에 하나님을 하나님됨으로 인정하고 우리의 모든 인생의 계획을 주님께 다시 한번 올려드리는, 우리의 인생의 모든 계획을 백지로 만들어서 주님께 다시 올려드리는 시간 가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을 지정하여 낳게 하신 하나님, 그 열두 아들을 통하여 열두 지파를 이루신 하나님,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신 하나님, 그 구속사의 약속을 이루셔야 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당신이 선택받은 민족에게 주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에서의 성품과 성향과 기질을 그렇게 창조하셔서 에서가 결국 에돔 땅으로 이동하여 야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하신 사랑하는 하나님, 그 섭리의 하나님 이 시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보는 것은 세상의 나라며 이 세상의 지도자들이 이 세상을 이끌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 눈을 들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보좌에 앉아 계신 섭리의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재림의 때를 위하여, 그 구속의 역사를 위하여 세상의 역사를 정말 세밀하게 오케스트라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도 주님 손에 달려있음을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인정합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대로 흘러간다 하지 않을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리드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지도하시고 이끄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내 인생에 일어나는 어떠한 일, 일이라도 주님, 우리가 순종하며 그 일이 혹시 부정적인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주께 드리는 고백은 이것이오니 하나님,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 뭐 인간의 모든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훨씬 더 높으십니다. 그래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계획 안에 우리의 삶을 이끄시게 하도록 우리의 주도권을 내려놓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끄시도록 다시 한번 항복합니다. 순복합니다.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다시 우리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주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으니 우리를 사용하옵소서. 주님, 이 월요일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통제권을 완전히 주님께 올려드리고 주님의 그 완벽하신 계획에 순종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